기자 시절 근무하던 언론사 건물에는 머리가 희끗희끗한 경비 아저씨가 있었다. 키가 크고 마른 편이었는데 잠시도 몸을 놀리지 않았다. 항상 쟁걸음으로 건물 곳곳을 누비며 맥가이버처럼 온갖 시설과 설비를 점검했고 담배꽁초 같은 자잘한 쓰레기를 발견하면 가제트팔이라도 있는 것처럼 손을 쭉 뻗어서 재빨리 주워 담았다. 어르신은 평소 영은행 로고가 새겨진 낡은 가죽 수첩을 신주단지 모시듯 들고 다녔다. 어떤 내용이 적혀있을지 궁금했다. 궁금증이 쌓여가던 어느 날 어르신은 커피 자판기 근처에서 수첩을 펼쳐놓은 채 뭔가 유심히 들여다보고 있었다. 난 이때다 싶어 길고양이처럼 살금살금 다가가 수첩에 있는 문장을 야금야금 후어보았다. 그런데 웬걸 수첩에는 굵은 볼펜으로 꾹꾹 눌러 쓴 것 같은 기념일 몇 줄만 덩그러니 쓰여 있었다. 한 장에만 적은 것 같지 않았다. 몇 장에 걸쳐 비슷한 단어와 숫자가 적혀 있었다. 우리가 처음 만난 날 사월 이십삼일, 마누라 생일 이월 십칠일, 당신을 만난 때 사월 이십삼일, 당신 태어난 날 이월 십칠일, 결혼기념일, 아내를 처음 만난 날. 평소 어르신이 애처가의 면모를 보이기는 했지만 언뜻 이해가 되지 않았다. 왜 유사한 내용을 반복적으로 써놓은 걸까? 의문이 풀리는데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몇 달 뒤 어르신이 경비일을 그만두던 날 애잔한 사연을 들을 수 있었다. 어르신은 소갈이하던 신자가 신부 앞에서 고해성사하듯 고개를 숙인 채 숙연한 표정으로 말했다.
얼마 전에 내가 치매 판정을 받았어. 뭐라고 할까? 기억이 슬금슬금 도망치는 것 같기도 하고 진귀한 보물을 강탈당하는 느낌도 들어.
정말요? 전혀 몰랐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모든 것이 희미해. 엊그제 일은 흐릿하고 일 년 전 일은 이미 머릿속에서 빠져나간 기분이야. 과거의 기억이 마구 뒤섞여 있어서 선명한 기억이 별로 없어. 그나마 진행 속도가 빠르지 않은 것을 위안으로 삼고 있다네.
예.
너무 심각한 표정 짓지 말게. 어쩌겠나, 과거 속에서만 살 수는 없는 노릇이지 않나. 내 생애 가장 젊은 날로 생각하기로 했지. 가장 젊은 날. 병원에서 진단을 받고 나오면서 중요한 결심을 했다네.
어떤 결심을요?
다른 건 다 잊어도 아내 생일 같은 건 잊지 말자고. 휴.
아. 어르신은 말을 흐렸다. 나도 말을 흐렸다. 묻고 싶은 이야기가 많았지만 입을 다물었다. 침묵보다 나은 표현이 좀 채 떠오르지 않았다. 나는 입은 벌리지 않았지만 귀는 더 크게 열었다. 어르신이 내뱉은 문장과 내쉰 숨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그의 사연과 한숨에는 회한과 슬픔과 삶에 대한 애착 같은 것이 복잡하게 뒤섞여 있었다. 난 먹먹한 가슴을 쓰다듬으며 작별 인사를 건넸다. 가벼운 눈인사를 나누고 출구 쪽으로 걸어갔다. 별안간 아내 생일이라는 문장이 귓전을 때렸다. 어르신의 수첩에 빼곡하게 적혀있던 날짜도 덩달아 떠올랐다.
아차, 어르신은 치매 진단을 받은 다음부터 자신의 기억을 지키기 위해 메모하는 일을 반복한 것인가? 영화 메멘토에서 단기 기억상실증에 걸린 남자가 몸에 문신을 그려가며 파편적인 기억을 재구성한 것처럼 어르신도 동일한 문장을 수첩에 적어가며 아내와 나눈 추억을 붙잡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 그 문장은 종종 내 머리와 가슴으로 들어와 리듬을 타며 찬찬히 흐른다. 하루를 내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로 받아들이기로 했지. 그리고 다른 건 다 잊어도 아내 생일과 결혼기념일 같은 소중한 것은 잊지 않으려 하네.